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하겠습니다. 바른미래당이 조국 법무부 장관의 임명 철회를 촉구하는 대국민 서명운동을 열었습니다. 월드바리스타 챔피언인 전주현 바리스타가 강릉 커피축제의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대구시가 국시비를 투자해 서대구역세권 개발에 나섰습니다. 보령시가 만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건강장수 어르신 선발대회를 열었습니다. 한 주간의 국회 소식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에 대한 갑론을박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난 20일 여의도역 앞에서는 바른미래당의 주관으로 조국 법무부 장관의 임명 철회를 촉구하는 대국민 서명운동이 펼쳐졌습니다.
20일 여의도역 조국 법무부 장관의 임명 철회를 촉구하는 대국민 서명운동을 위해 바른미래당의 당원들이 모였습니다. 이날 서명운동에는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와 문병호 최고위원, 임재훈 사무총장 등이 자리했으며 조국 장관의 해임 또는 자진 사퇴를 요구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손학규 대표는 법무부 장관은 우리나라의 법과 정의를 지키는 자리라며 조 장관을 물러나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법무장관이 어떤 자리입니까? 이 나라 법과 정의를 지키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규범과 도덕을 결정짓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의 자존심을 대통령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또한 손 대표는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조 장관에 대한 의혹들을 엄정히 수사해 진실을 밝혀달라며 당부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간곡하게 당부합니다. 지금 국민들은 윤석열 검찰총장 그 정의로운 검찰을 믿고 싶은 겁니다. 혹시라도 권력에 억눌려서 결국은 검찰 권력 편이지 이렇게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좌절시키는 일 없도록 엄정하게 수사를 해 주십시오.
손 대표를 비롯한 문병호 최고위원과 임재훈 사무총장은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조국 장관의 임명 철회를, 조 장관에게는 사퇴를 촉구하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이날 여의도역을 지나는 시민들에게 전단지를 직접 나눠주며 시민들에게 서명운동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전통시장 연계형 도시재생을 추진하게 될 장미원 골목시장 희망지 사업의 현장 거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장미원 골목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한가위 행사도 현장 거점 개소식 행사에 맞춰 진행돼 시장 상인과 지역 주민들에게 흥겨움을 더했습니다.
전통시장 연계형 근린재생희망지 사업으로 선정돼 지난 7월에 마련된 장미원 골목시장의 현장 거점이 지난 8일 개소식 행사를 열었습니다. 도시재생희망지 주민협의체가 주최한 이날 행사는 지금까지의 경과보고와 사업설명, 다과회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3월 서울시 공모에 따라 시범 추진되고 있는 장미원 골목시장 희망지 사업은 쇠퇴한 전통시장을 활성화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소규모 단위의 마을 환경 개선 작업도 함께 실시하게 됩니다. 지난 4월 주민 80여 명이 주축이 돼 사업을 신청하고 8월에는 주민협의체 대표가 선출되면서 내년 2월에 완료되는 시범사업에 한층 탄력이 붙었습니다. 골목시장 내에 위치한 현장 거점은 앞으로 주민 설문조사 등을 토대로 의제를 발굴하고 개선책을 논의하는 등 주민들의 교육과 역량 강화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전개하게 됩니다. 현장 거점 오픈 행사에 맞춰 열린 장미원 시장보고 한가위 축제에서는 골목시장 상권 활성화 방안의 하나로 시장 이용객을 대상으로 구매 금액별로 응모권을 배부한 뒤 18일 도시재생 교육 시작에 앞서 응모권을 추첨하는 이벤트가 펼쳐졌습니다. 전통시장의 활기를 되찾기 위해 기획된 장미원 축제는 주민 노래자랑과 블루스 콘서트, 예술마켓 체험부스 등의 특별한 무대로 꾸며져 추석 명절을 앞두고 흥겨움을 더했습니다. 한편 내년 3월 시범사업지로 최종 선정되면 2023년으로 예정된 사업 기간 동안 장미원 골목시장 활성화와 도시재생 등을 위해 서울시에서 교부받은 100억 원 상당의 예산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강원도 소식입니다. 2019 월드바리스타 챔피언십에서 한국인 최초로 우승을 차지한 전주연 바리스타가 올해 강릉 커피축제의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전주연 바리스타는 지난해 월드 커피 챔피언십 오브 코리아에서 챔피언을 차지했고 올해 4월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에서 한국인 최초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은 각국의 바리스타 챔피언십 우승자들이 세계 타이틀을 두고 경쟁하는 세계 최고의 대회입니다. 강릉시는 전주연 바리스타를 제11회 강릉커피축제 홍보대사에 위촉했으며 올해 강릉커피축제를 보다 전문화된 축제, 글로벌한 축제로 만들 계획입니다. 제11회 강릉커피축제는 10월 3일부터 6일까지 강릉 아레나와 안목해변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횡성 지역 여성들을 위한 평생 교육의 장이 되고 있는 횡성 여성회관이 노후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공간을 재배치하며 새롭게 개관했습니다.
횡성 여성회관이 새 단장을 마치고 본격 개관했습니다. 지난 2000년 개관한 횡성 여성회관은 시설 노후와 공간 협소로 인한 불편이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는데요. 이런 가운데 지난해 5월 행정안전부 저출산 대응 공모에 선정, 국도비와 군비 등을 투입해 리모델링을 추진해온 횡성군은 8월 23일 리모델링 공사를 준공하고 오늘 재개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저희 이제 횡성군은 저희가 여성회관이 이제 개관된 지가 벌써 2000년, 거의 20년 가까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장비도 노후되고 공간도 협소해서 지금 운영상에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있던 상태였습니다. 저희 강원도에서 이제 횡성군만이 최종 선정돼서 이번에 저희가 국도비 4억 5천만 원을 지원받게 돼서 여성회관을 이번에 이제 여성 취업 지원 전문 센터로 확대하고자 군비 4억 5,300만 원을 같이 이제 그 매칭 사업을 해서 총 9억 4,300만 원의 예산을 들여서 이번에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횡성군 여성 단체뿐만 아니고 우리 횡성 지역의 여성 모든 분들이 이 여성회관에 오셔서 아주 많이 활용도 하시고 리모델링된 이 여성회관을 더욱더 많이 이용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면서 저희가 오늘 개관식을 갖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여성회관 기타교실 최문식 강사의 식전 공연으로 개관식의 막이 올랐습니다. 개관식에서는 경과보고와 축하 인사에 이어 참가자들이 다 함께 리모델링 시설을 둘러보는 시설 라운딩이 진행됐는데요. 이용자들의 불편을 초래했던 노후 건물과 열악한 교육 환경이 보다 쾌적하고 효율적인 교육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예전 건물 같은 경우 제가 수업을 받으러 왔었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답답한 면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 다 보완해서 이렇게 진짜 환하게 밝게 변한 모습 참 좋고요. 앞으로 여기를 수업을 많이 이제 강의도 듣고 또 등 자격증도 받고 할 텐데 물론 이제 여러 군데서도 하고 있지만 특히 우리 여성회관에서는 여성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 여성분들이 또 몰라서 오신 분들도 몰라서 못 오신 분들도 있지만 또 주변 분들에게 잘 물어보고 함께 배워서 좋은 발전 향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횡성 여성회관은 이번 리모델링을 통해 석면 제거와 LED 등 설치, 교육시설 확충을 위한 공간 재배치, 노후 장비 교체 등 대폭 개선됐는데요.
또한 1층 강당은 기존 붙박이 의자를 철거해 생활체육실, 댄스실 등 다목적 공간으로 새단장했습니다. 한편 횡성여성회관은 시설뿐 아니라 운영 프로그램도 확대해 자격 취득 과정과 문화 취미 과정, 건강관리 등 전년 대비 18개 과목이 신설된 48개 과목을 운영하게 됩니다.
평창군의 홍보를 위해 제8회 해피 700배 강원도 파크골프 대회가 대화 파크골프장에서 열렸습니다.
강원도 파크골프 대회 유치는 평창군을 홍보하고 파크골프 동호인의 저변 확대 및 활성화 사업을 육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대회를 통해 강원 파크골프인들의 화합 도모 및 건강 기여를 기대하고 강원도 파크골프 동호인들을 통해 평창을 홍보하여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국시비 14조 4천억 원을 투자해 서대구 역세권 개발에 나섭니다. 복합환승센터와 주상복합타운이 들어서는 등 시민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들이 마련될 전망입니다.
이와 관련해 서대구역 인근 약 30만 평을 민관 공동투자개발구역, 자력개발 유도구역, 친환경 정비구역으로 세분화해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민관 공동투자개발구역은 공공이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민간 자본 투자를 통해 집중적으로 개발되는 핵심 구역으로 복합환승센터와 공연 문화시설이 집적화됩니다. 세 개의 하폐수 처리장이 통합 지하화되는 상부에는 친환경 생태문화공원을 조성하고 환경기초시설이 이전한 후적지는 첨단 벤처밸리와 종합스포츠타운, 주상복합타운이 들어섭니다. 자력개발 유도구역은 역 주변을 민간 주도로 자율적으로 개발해 생활 여가와 주거 기능으로, 친환경 정비구역은 지속적인 공공시설의 친환경적인 정비와 함께 주상복합타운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대구시는 6개의 광역철도망 건설과 9개의 내부 도로망을 확충하고 복합환승센터와 공항터미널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울산 암각화 박물관이 대곡천 역사 문화를 길에서 만나다라는 주제의 대곡천 답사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대곡천 산책길을 따라 울산의 선사와 역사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마련됐습니다.
17일과 26일에 열리는 이번 행사는 반구대 암각화가 있는 대곡천을 따라 선사와 역사 등 다양한 문화유산을 알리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코스는 집청정과 반구서원, 반구대, 공룡 발자국 화석, 반구대 암각화 근접 관람 등을 거쳐 울산 암각화 박물관으로 되돌아오게 되며 김경진 암각화 박물관장의 안내로 대곡천의 역사에 대한 해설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편 암각화 박물관은 9월 30일부터 특별기획전 대곡천 사냥꾼을 개최해 방문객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국의 청년들이 모여 지역의 청년 정책, 청년 문화, 청년들의 도전과 희망을 나누는 축제가 대전에서 펼쳐졌습니다. 7일간 이어진 이번 행사를 통해 청년들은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대전시가 9월 16일부터 22일까지 지역의 청년 공간 4곳과 은행동 은흥정의거리 일원에서 2019 대전 청년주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낯선 청년들의 새로운 시도를 주제로 대전과 전국 청년들이 다양한 목소리와 콘텐츠로 한자리에 모이는 청년 문화 축제였습니다. 메인 행사는 9월 21일 으능정이 스카이로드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흥겨운 시간으로 진행됐으며 앞서 9월 17일에는 청춘 공방 페스티벌, 18일에는 청년 진로 토크 콘서트, 19일에는 2019 대전 청년다운 포럼, 20일에는 청춘 1일 독립영화극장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펼쳐졌습니다. 다음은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는 2020년부터 충북행복결혼공제사업의 기업 부담금을 월 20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축소하는 방안을 마련해 시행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중소기업에 6개월 이상 재직 중인 만 15세 이상 34세 이하 청년들에게 기업 부담을 월 10만 원으로 완화하고 공제가입 기업과 근로자에게 기존처럼 세제 혜택을 제공하는 개선안을 마련했습니다. 다만 중소기업 6개월 미만 재직자이거나 만 35세 이상 청년들을 위해 기존 충북 행복결혼공제도 같이 운영할 예정입니다. 개선안은 12월까지 보건복지부의 사회보장제도 변경 협의를 거친 후 내년 충북 행복결혼공제사업 대상 기업 모집부터 적용할 계획입니다.
보령시에서는 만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건강 장수 어르신 선발대회를 열었는데요. 90세 이상 어르신들도 참석해 100세 시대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지난 6일 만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건강 장수 어르신 선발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모두 32명의 어르신이 참석했는데요. 참석자 중 90세 이상 어르신이 9명이나 있어 100세 시대를 실감나게 했습니다. 심사 기준은 기초건강평가를 시작으로 인지평가, 체력평가 등 11개 항목에 대한 심사를 진행했고 최종 평가에서는 남자 3명, 여자 3명이 선발됐습니다. 보령시는 20일 보령문화의 전당에서 열린 건강체험 한마당 행사에서 입상한 어르신들에게 상을 수여했습니다. 천안의 대표 축제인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천안흥타령춤축제 자원봉사단인데요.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 자원봉사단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시청 대회실에서 열린 이번 자원봉사단 발대식은 구본영 시장과 자원봉사자 351명 등이 한자리에 모여 결의문 낭독, 유니폼 전달, 기념 촬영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16번째 하는 흥타령 축제입니다. 그래서 5일간 어렵지만은 좀 끝까지 소명의식을 갖고 이렇게 함께 해주실 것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351명의 자원봉사자들은 축제 기간 동안 통역을 비롯해 안내소, 모유수유실, 교통통제 등 12개 분야에서 활동하는데요. 이번 자원봉사 발대식을 통해 자원봉사자들은 성숙하고 열정적인 축제 봉사활동으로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춤축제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는 9월 25일부터 5일간 천안시내 일원에서 개최되며 축제 개막 전날인 24일에는 서울 청계광장과 왕십리역 광장 등 야외 상설 무대에서 18개국 외국 무용단의 쇼케이스 특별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가 정부 부처가 주관하는 각종 공모 사업에 선정되면서 국비 확보를 통해 지역 발전 사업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달 9월 중순 기준 양산시가 자체 집계한 올 공모사업 추진 현황을 보면 모두 33건의 사업을 신청해 이 중 22건이 선정되고 2건은 탈락, 9건은 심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업비 규모로 보면 신청 사업의 총 예산은 985억여 원으로 이 가운데 공모에 선정된 22건의 사업비 618억여 원 중 252억 원을 국비로 지원받게 됩니다. 공모 선정 사업 중 사업비가 10억 원 이상인 사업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사업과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 건립사업 등 모두 13건입니다.
포항 시립미술관이 개관 10주년을 기념하며 특별전 제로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50여 점의 각종 실험적 작품이 가득한 이번 특별전은 2020년 1월 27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은 지난 3일 개관 10년 기념 특별전 제로 전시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제로의 미술사적 의의를 조명하는 아시아 미술관 첫 번째 대규모 전시입니다. 또 1950년대 후반 독일에서 태동한 국제미술운동 제로에 참여한 주요 작가들의 설치와 조각, 평면, 영상 등 50여 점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특히 빛이나 움직임과 같은 비물질적인 재료가 작품에 사용돼 예술과 기술의 융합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빛과 움직임이 서로 유기적으로 작용하는 조각 작품들을 선보이는 하인츠 마크, 공간 연출을 통한 무한 우주 세계를 펼쳐 보이는 오토 피네, 못 작업으로 유명한 귄터 위커의 키네틱 작품 등으로 시민들에게 색다른 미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와 함께 이브 클라인, 피에로 만초니 등 제로 운동에 영향을 받은 주요 미술가들의 실험적 작품들을 함께 소개하며 현대미술에 끼친 제로의 영향을 소개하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포항시 승격 70년, 미술관 개관 10년을 기념해 개최하는 특별전 제로는 9월 3일부터 2020년 1월 27일까지 열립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는 정상 운영하며 추석 당일에만 오후 1시에 개관합니다.
네, 전라도 소식입니다. 전북의 도내 미래 산업은 양식 데이터 산업인데요. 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포럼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아쿠아 디지털 트윈 구축 사업 포럼의 창립 총회 현장을 강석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북도 내 미래산업인 양식 데이터 산업을 위한 아쿠아 디지털 트윈 구축사업 포럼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송하진 전라북도지사, 안호영 국회의원을 비롯해 전자통신연구 및 과학기술 분야 전문가 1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아쿠아 디지털 트윈 구축사업 포럼 창립총회가 열렸습니다. 아쿠아 디지털 트윈은 실제 양식 현장과 똑같은 가상현실을 컴퓨터 속에 만들어 양식 현장에서 발생하는 상황을 테스트하고 그에 맞는 최적의 성장 조건을 도출해 양식 현장에 실시간 반영하는 기술로 내수면과 바다 양식을 포함하며 기술 개발과 인프라 구축, 가공산업, 인력 양성 등의 사업 내용을 담게 됩니다. 전북도 관계자는 이번 계기를 통해 표준 양식장과 양식 데이터 수출로 도내 수산업의 4차 산업화를 도모하고 세계 양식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이날 공식 출범한 포럼은 아쿠아 디지털 트윈 분야 관련 단체로 구성되는 포럼 운영위원회를 구성해 학문과 산업, 연구와 정책을 논의하고 구성원 간 기술과 정보를 향후 공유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전주시는 치명자 성지의 의의를 이어가기 위해 세계 평화의 전당을 건립합니다. 복합기념교육관을 비롯해 방문객을 위한 숙소와 식당도 운영된다고 합니다. 이채연 기자입니다.
천주교 성지인 전북 전주시 대성동 치명자 성지에 세계평화의 전당이 건립됩니다. 전북도와 전주시, 천주교 전주교구유지재단은 17일 세계평화의 전당 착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세계평화의 전당은 인근에 있는 한옥마을의 지속가능성을 확보하고 치명자 성지의 의의를 계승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2020년 12월 완공이 목표인 전당은 1만여 미터 제곱 부지에 국비와 지방비 등 289억 원을 들여 지하 1층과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됩니다. 또한 복합 기념교육관과 생활문화체험을 비롯해 연회장, 회의실, 전시관, 공연장, 카페와 더불어 명상과 연수 등의 목적으로 찾는 방문객을 위한 숙소와 식당도 운영됩니다. 전북도 관계자는 이번 전당 착공을 통해 치명자 성지의 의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을 부탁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채연이었습니다.
무주군이 추진해온 사업인 태권 브이랜드 조성 사업이 전면 재검토에 들어갑니다. 산림, 경관 훼손 등의 부정적인 여론으로 재검토를 결정했습니다.
전북 무주군이 향로산 정상을 대상지로 추진해온 태권브이랜드 조성 사업을 전면 재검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6일 황인홍 무주군수는 군청 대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태권브이랜드 조성 사업을 계획 변경을 포함해 전면 재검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대중화된 캐릭터인 로봇 태권브이를 통해 태권도 성지 무주를 알리고 설천면에 편중된 관광 효과를 군 전역으로 확산하고자 구상한 사업입니다. 그러나 산림경관 훼손과 미흡한 관광효과 등 잇단 부정적인 여론이 나오자 재검토를 결정한 것입니다. 황인홍 군수는 사업에 대해 군민을 비롯한 다양한 계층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 처리해 나갈 방침이라며 다른 사업에 대해서도 일정 규모 이상은 반드시 민관이 함께 고민하고 토론하는 열린 행정을 실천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오늘의 결정으로 당장 감수해야 할 부분은 많겠지만 더 큰 무주와 미래를 위한 결정이라고 보고 신중을 기하겠다면서 군에 보내준 우려만큼 더 큰 믿음과 기대로 함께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네, 출퇴근길에 큰 일교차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뉴스제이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